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 이렇게 자, 에이비 그리고 에이씨, 자, 비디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야. 자, 이 각의 크기를 X라고 했을 때 우리 요 각 보이시죠? 요 각을 자, X를 사용하여 나타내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우리 이제 어떤 사실을 먼저 이용을 할 거냐면, 자, 우리 삼각형이 이렇게 있죠. 자, 연장선을 긋게 되면은 자, 외곽이 나오죠. 자, 얘가 이제 한 외곽인데, 자, 한 외곽은요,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습니다. 그죠? 자, 요 사실을 이용해 볼 거야. 자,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연장선을 그어보세요. 자, 그럼 얘가 외곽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외곽은 얘하고 얘를 더한 것과 같다라는 거거든. 자, 그런데 얘는 무슨 삼각형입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죠. 자, 그러니까 요각과 요각의 크기가 같은데, 자, 요각과 요각의 합이 뭐하고 같다? X하고 같다라는 거거든. 자, 한번 식을 세워볼까요? 자, 그러면 각 X는 점 더하기 점, 이 점하고 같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러면 점 하나는 자, 이로 나누기 해주면 이분의 일 각 X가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요 부분이 뭐가 되느냐? 자, 요 부분이 자, 이분의 일 각 X가 되는 거야. 이분의 일. 각이라는 표시는 제일 마지막에 적어 볼게요. 이분의 일 엑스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도 자, 이분의 일 엑스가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자, 또다시 이제 요 삼각형을 또 볼 건데, 자, 요 아이도 지금 이등변 삼각형인 거 보이시죠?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 자, 두 밑각이 자, 같을 거란 말이죠. 자, 요 각과 요거 이번에는 X라고 표현해 볼까요? 자, 요 아이하고 자, 요 아이하고 어떻다? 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쌤은 이제 이 어, 대문자 X를 구해 볼 거거든. 자, 그럼 대문자 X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자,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잖아요. 백팔십 도에서 얘를 뺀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해주면 되겠죠. 요각과 요각이 같으니까. 자, 따라서 자, X는, X는 자, 삼각형의 내각의 합 백팔십 도입니다. 자, 거기에서 이분의 일, 자, 소문자 X를 뺀 다음에 자, 그걸 어떻게 해주면 된다? 나누기 이를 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자, 백팔십 도에서 얘를 빼. 자, 그리고 나누기 이를 해주면 되겠죠. 똑같으니까 각이. 자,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자, 구십 도 빼기 사분의 일 엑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쵸? 자, 그래서 우리는 자, 이제 이 부분을 지워볼게요. 자, 요 각의 크기가 자, 어떻게 된다? 자, 요렇게 된다는 겁니다. 구십 빼기 사분의 일 엑스다라는 거죠. 자, 그럼 또다시 이 외곽의 성질을 이용할 건데, 이제 마지막 요 삼각형 보이시죠? 자, 요 삼각형에서 자, 색깔을 좀 칠해보세요, 여러분. 자, 연장선을 이렇게 꺼주시면은 자, 얘가 외곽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외곽은요, 자, 얘하고 얘의 합과 같다라는 거야.
자, 식을 세워볼게요. 자, 구십 도 빼기 사분의 일 엑스는 자, 뭐하고 같다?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요 각, 자, 디에이씨죠. 자, 각 디에이씨와 이분의 일 엑스의 합과 같다라는 거거든. 자, 근데 우리는 지금 이 디에이씨를 구하는 거니까 이분의 일 엑스를 자, 좌변으로 이항해주면 구십 도 빼기 사분의 일 엑스 빼기 이분의 일 엑스, 그게 이제 각 디에이씨다 이렇게 되, 되잖아요. 자, 그럼 각 디에이씨를 먼저 적어 볼게요. 자, 구십 도 빼기, 자, 이거 통분하면 사분의 이죠. 자, 그럼 동류항 계산해 주시면 네, 사분의 삼 엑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 자, 구십 도 빼기 사분의 삼 엑스 찾았을까요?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정답은 오 번이 되겠죠.